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코아입니다. 자, 오늘은요 구미스 라이프 젤리의 삶이라는 게임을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어떤 게임이냐면요, 그냥 이거 싸워가지고 <laughs> 이런 게임이에요. 아무튼 여러분들 아시겠죠?
네.
오!
자, 하양이가 누구야?
<clears throat>
일라디유! 요!
라디오 박수 누구야?
박수.
<laughs> 영혼 영혼
<laughs>
박수 짝짝.
영혼 영혼 영혼.
스트레칭 아니?
<laughs> 아니 왜 이렇게 안 끌려오냐 이게? 이게 왜 이렇게 안 끌려오냐?
날 박수치게 냅둬.
알았어. 자, 얘는 아, 오케이.
라장입니다.
자, 그러면 게임에 들어가 보도록 하죠.
이야.
오케이.
뭐 밑도 끝도 없이 시작해 이렇게?
뭐야?
그럼 또 시작해. 그래서 싸우면 돼.
어?
그리고 얘들아.
돌아간다.
그래서 뭐 일로와, 일로와,
때린다.
<laughs> 야, 젤리 색 빠지고 이게 많이 맞으면 이제 젤리 색이
일로와, 일로와.
으아, 기절한다.
빠져요.
어.
어.
네, 젤리 색이 빠져가지고 그 색이 좀 많이 빠지면 약해지니까 참고해주세요.
와, 너무 빠르다!
와!
날라간다!
와! 나 따라가면 죽냐 이거?
야, 날라가면 끝인가
야!
야, 멈추야!
봐! <laughs> 날라.
착착.
야, 나 머리 너무 흔들어서 어지러워서 쓰러졌어 얘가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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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, 앞으로 흔들리다.
색배, 얘 색배.
어!
오, 근데 야, 오, 오케이, 오케이.
떨어진다. 어, 으아.
너 가, 너 절로 가.
우와, 뭐야? <laughs> 뭐야?
어? 신사숙녀 여러분 감사합니다. <laughs>
야, 넘어가야 되나?
어디냐? <laughs> 내놔, 내놔. 니 젤리 색깔 내놔. 니 젤리 색깔 내놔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
내가 아주 그냥 빼버리겠어.
이리 와. 라장님 이리 와.
일로 와.
야, 거기 싸우는 거 저희한테 지금 국물 튀거든요?
아, 아, 아.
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.
으아.
아, 까비. <laughs>
아, 잠깐만, 왜 내가 떨어져? 왜 내가 떨어져?
나이스 이겼다.
아, 왜 떨어져?
<laughs> 어?
남은 건 라디오인가?
또 둘만 남았다.
와!
안녕.
와!
코아야 안녕.
지혜야!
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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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지혜야 달려줘!
내가 이겼다.
아, 지혜야 달려줘!
멋진 라디유.
지혜야!
사장 생각이 없지롱. 이겼다.
와!
아.
아유 이겼다. 1등이다 요.
응.
요.
우승 후보 먼저 견제.
응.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우승 후보 먼저 견제.
그건
와,
우승 후보 너야.
코아님이
우승
야, 뭐야, 원펀치 왜
해야지.
후보 너야.
이렇게 세?
오, 세다.
나 짱 세지. 일로 와. 아, 잠깐만, 잠깐만.
둘 다 내려가.
아, 잠깐만. 아, 자, 머리 꼈어.
도망가.
아.
<laughs> 누가 등에 그딴 거 두고 다니래?
<laughs>
일로 와, 씨.
어?
원펀치.
힘내라.
누가 그딴 거 두고 다닌대?
와. 와, 야, 잠깐만.
화이팅.
<laughs> 까비, 야!
잠깐만. 오, 위험했다.
아, 까비! 야, 잠깐, 저 라디오 박수 치는 거 너무 기분 나쁜데, 라장?
화이팅. <laughs> 힘내라.
아, 진짜 기분 나쁘다, 진짜로.
안 때리지 마.
누가 박수 치고 있어?
안 돼. 누가 박수 쳐? 누가 박수 쳐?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,
<laughs>
누가 박수 치래?
도망가, 도망가.
누가 박수 쳐?
누가 박수 치래, 디유야. 아야.
누가 박수 치래? 누가 박수 쳐? 일로 와.
뭘 마신다. 나 이거 자꾸 박수 소리 들리냐, 근처에서?
<laughs>
아야.
소리 계속 들려.
야, 라디오 일로와 너.
박수? 박수? 저기 위에서 봄수가 박수 치는데.
너 그거 뭘 왜 들고 있어? 왜 들고 있어 너 그거.
<laughs> 봄수. 아,
이 자식들아, 이러면 게임이 안 끝나!
일로 와!
끝났잖아.
아!
라디오 먼저, 라디오 먼저. 오케이.
자, 나 죽었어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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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안 돼, 안 돼.
밀어, 밀어. 오, 야, 싸다고 동시에 때렸어 우리.
<laughs>
<laughs>
야, 근데 얘는 색이 빠진지 안 빠진지 모르겠어.
그냥 하얀인데?
그러니까 저기 안 빠지는 것 같아.
오케이. 어, 뭐야, 귀 되게 빨리 풀리네. <laughs> 야, 라자 심심하죠? 봄수 좀 어떻게 해봐. <laughs>
<laughs> 계속 박수 쳐.
얘들아! 살려줘!
쟤 저기서 뭐해?
얘들아!
으아, 누웠다.
아! 얘들아!
디유 안녕.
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
안 돼!
오케이. 나와라 봄수.
최종 보스.
<laughs> 아, 야, 이거 어떻게 올라갔냐?
<laughs>
나 꼈다. 아, 오케이, 내려왔다.
내려왔다.
어, 이 자식 좀 많이 싸워봐.
죽여!
야, 얘 색깔 왜 이렇게 진해?
뭐야, 왜 나 기절해?
한 대도 안 맞았나 봐. 어?
가라.
아니 왜 나 기절해?
<laughs> 아, 예!
왜 어떻게 들었냐?
야, 나는 세 대 맞고 기절하고 쟤는 몇 대를 맞고 기절을 안 해, 왜?
<laughs>
에이, 설마.
뭐야 이거?
어, 뭐야, 공부터 오는데?
뭐 나온다.
도망간 저게 뭐야?
저 어디로 가? 돌아간다.
그냥 실어보내면 되나? 잠깐만, 나 나가면.
어?
야, 나 죽었어.
봄수 보트 타고 나가다가 죽었어.
<laughs> 보트 타고, 야, 보트 실어보내면 된다.
<laughs> 오케이, 보트 싫어.
버티다. 어? 유차.
야, 너부터 죽어야 돼, 너부터.
왜 나부터 죽어?
유차.
너부터 죽어.
때린다. 둘 다 때린다.
이 민트 초코 같은 놈이. 민트 초코 하나 기절.
아!
야, 얘 튀어, 비켜.
기절, 기절. 알겠어.
아니야, 아니야. 웃기지 마. 나
아, 까비.
배달.
아, 빨리 실었으면 죽었잖아, 지우야.
빠지! 빠지!
다시 싫어. 다시 싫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비켜, 비켜, 비켜. 싫어, 싫어, 싫어.
아니, 싫어.
둘이 싸워! 둘이 싸워! 둘이 싸워!
아, 왜 이렇게 못 써, 못 싫어.
어디가?
아, 다행이다!
너부터 싫어야겠다. <laughs>
뭐야?
으아, 나, 으앙,
아, 까비. 야, 이거 문에다 직접 넣어도 되겠는데, 그냥?
어?
그러게.
문에다가?
어. 자식아.
좀.
들어가고 싶냐? 야, 들어가고 싶냐고.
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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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아!
아, 아깝다.
<laughs> 어! <laughs> 흘러나갈 뻔했어.
일로 와!
둘 다 때린다.
우와!
때린다.
아, 지금, 아!
와!
야, 가라, 까비!
어, 끝내자.
야, 이거 게임이 끝나긴 하겠냐? 어.
으아, 누웠어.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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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!
안 돼! 안 돼!
버리러 가! 버려, 버려!
안 돼!
어디가! 까비!
아,
어, 안 일어나나?
나 안 움직여!
어?
안 일어난다, 안 일어난다!
안 움직여!
아, 일어난다!
나지! 으악! 뭐야, 이거는!
<laughs> 쟤 저기 꼈는데?
<laughs> 움직여!
잘가.
됐다,
어!
잘가.
됐다!
아, 뭐야, 왜 일어나?
일어났다!
와, 야, 저거 뺑글뺑글 돌아가냐, 저거?
일어났다! 어! 아, 또 누웠다. 안 돼.
됐다. 됐다.
안 돼. 나 간다.
바이바이. <laughs>
잘가, 디유야! <laughs>
누웠어.
다음은 너다.
다음은 너다.
야, 빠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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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
내가 이때까지 챔피언을 지킨 이유가 있지!
안돼, 일어나, 상어 일어나.
서든데스? 뭔데?
어?
뭔데? 어떻게 된 건데?
몰라.
이때 한 번만 이기면 돼. 지금 한 번만 이기면 돼. 한 번만 이기면.
차차!
아! 제발 일어나!
안 죽냐?
상어야 일어나!
야, 근데 너 되게 너 색깔이 너무 많이 빠졌는데? <laughs>
터졌어.
오, 오.
<laughs>
야, 색깔 많이 빠지면 그냥 터지네. 이게 나다.
설마 바닥이 없어진다든가 그런 건 아니겠지?
라디오 먼저 아주 그냥?
어? 코아 먼저? 코아 먼저?
응, 아니야?
때린다 코아. 살려줘. 한 번만 살려줘. 한 번만 살려줘.
아, 뭐, 나 놓쳤어. 어, 뭐야, 이거 땅에 떨어진다.
바닥 떨어진다.
또.
너 가만히 있는 거 기분 나빠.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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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잠깐만.
자,
아.
<laughs> 야, 봄수야!
잠깐만. 아! 아!
<laughs> 저거 뭐야?
누웠다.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으아, 떨어졌어.
오케이! 너, 안 돼!
어, 가겠다.
<laughs> 아이, 꾸준히 제 남 앞에! <laughs> 이거 어떻게 이겨?
어?
이거 버린 데가, 아, 저기 멀리 버린 데 있다. 봄수야, 여기 들어가 쉬고 있을래?
아닌 것 같다.
어, 뭐 나온다, 뭐 나온다, 뭐야, 뭐야!
우와!
뭐 나온다. 와, 좀비야.
문 닫아야 될 것 같은데, 알겠어.
뭐야, 지우야, 저거 가서 상대해줘.
때린다. 오, 얘 센데? 오야!
어? 뭐야, 디유 죽었다.
너 뭐야, 나 내 칸이 변했는데?
<laughs>
<laughs>
어?
왜, 나 죽었어.
야, 좀비인가봐, 진짜. 아,
나도 좀비 됐다.
뭐야, 라디오 뭐야! 라디오는 뭔데?
좀비 됐어.
고아 미안해.
물리면 그래. <laughs>
<laughs>
<laughs> 봄수.
야, 또 뭐 나오는데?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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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
오, 얘 또 나온다. 야, 두 마리야.
<laughs> 자?
<laughs> 봄수 박수 친다. <laughs>
아, 올려보내줘.
올라와봐. <laughs>
올라갔다.
와, 뭐야?
<laughs>
어떻게 올랐냐? 야, 저 뭐야? 오오오오오오
공돌이
오, 야, 옆에서 움직인다, 옆에서.
성간된다, 성간된다.
야, 움찔움찔한다. <laughs> 야, 뭐야, 뭐야?
어?
어, 뭐야?
어?
뭐야?
아, 날 밟고 갔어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움직여, 움직여.
뒤로 터졌다.
나 터졌어. 어?
따따따따 딴딴딴 나르는 솜사탕.
운전하는 거구나. 나이스! 다 죽여! 나이스!
<laughs>
오우야.
그렇지! 죽여!
텅.
오!
오케이, 나 베스트 드라이버.
잘해, 잘해, 잘해. 운전 잘해.
아, 뭐야!
코아.
나를 뒤에서 때렸어, 내가!
와.
와, 물렸다!
<laughs> 코아도 준비됐다.
<laughs> 나 몰렸어! 액. 액.
네.
짜!
싸움됐어, 싸움됐어.
짜!
서든미치.
짜!
잠깐만, 떨어졌다고?
짜!
오란, 어?
어?
먹이다 얘들아.
둘 다 떨어졌는데?
일어났다. 일어났네.
어?
<laughs>
쟤 하얘진다. 쟤 하얘진다. 쟤 하얘진다.
야야, 너 하얘진다 몹스야! 너 하얘진다 몹스야!
봄수야 하얘져! 어?
아!
얘들아 먹이다. 얘를 먹어라.
<laughs>
<laughs> 안 먹혔어.
저거를 저렇게 하네. <laughs> 나는 재밌게 보자고 했는데 뒤통수한테 크게 맞았다고? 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봄수한테.
뭐야?
어?
뭔가 그 일정 점수가 그냥 몇 라운드 끝나면 그냥 아예 그냥 꺼지네 게임이?
그러니까 몇 판이면은 그냥 딱 꺼져 버리네.
아, 네, 재밌었다. 아, 네, 여러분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스팀 게임 구미스 라이프 즐겨봤는데 재밌게 보신다면 모르겠네요.
아, 재밌네.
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버튼 꼭 눌러주세요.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